자, 칠 번 문제 볼게요. 어떤 식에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었다. 자, 일 번 문제는 어떤 식을 구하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바르게 계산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시면요. 우리가 구해야 될 어떤 식을 A라고 할게요. 원래는 뺐어야 되지만 잘못해서 더했대요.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을 더했더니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더라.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A라는 식은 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을 우변으로 이항해서 빼면 되겠죠. 그래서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에 빼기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. 그래서 괄호를 풀면요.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. 동류항 계산할게요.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은 오 엑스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는 플러스 삼 엑스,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어떤 식 A를 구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번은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라고 했죠. 원래 이제 어떤 식 A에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을 뺐어야 되는 거니까 이제 다시 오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. 그래서 괄호 풀고요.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하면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은 삼 엑스제곱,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는 팔 엑스고요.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십일이죠. 그래서 이게 바르게 계산한 답입니다.